자, 안녕하세요. 음, 태양열 조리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.
세 번째. 선생님, 제가 햇빛이 너무 세서 선글라스를 또 해봤는데 지난 시간에 저 혼자 선글라스 꼈다고 되게 부러워하셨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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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그래서 제가 하나 긴급하게 공수해왔는데 꼭 써주실 거죠?
네. 네, 한번 써보겠습니다.
네, 죄송해요.
아, 이게 뭔가요? 아, 한번 써보겠습니다.
잘, 잘 어울려요?
잘 어울리나요? <laughs> 아, 네.
<laughs> 네.
<laughs> 자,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네, 팝콘을 한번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팝콘.
아, 돼지 껍데기는 다음인 거죠? 아.
네, 돼지 껍데기는 네, 음, 준비를 못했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어, 선생님, 여기 해가 좋아서 빨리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 네, 그럼 바로 팝콘 튀겨보도록 하겠습니다.
갈까요?
네.
오늘은 점프하지 맙시다.
네.
도가니 나가는 줄 <laughs> 도가니 나가는 줄 알았어.
<laughs> 아, 그래? 식용유를 넣고요.
괜찮아? 응.
팝콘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좀 더 하면 되나? 자, 선생님 소금 좀 넣어주세요.
지금 바로 넣어요?
네. 솔솔솔솔 뿌려주시면 돼요.
선생님 팝콘 해보신 적 있죠?
네.
확실하죠?
네. 안 해보셨어요?
아니요, 나중에 넣, 넣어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흔들었던 것 같아서. 먹기 직전에.
음, 저희는 항상 소금 넣고 있는데.
그래요?
그럼 조금만 넣어보세요.
<laughs> 지금 살짝 흔들렸죠?
아, 아니, 저는 항상 소금 넣고 합니다.
<laughs>
네.
얼만큼 넣어야 되나?
적당히 넣으세요. <laughs>
적당히. 짭짤해야 맛있지.
자, 이렇게.
될 것 같아. 어, 된다.
어, 또 해.
빨리 찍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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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. 된다. 오, 지글지글해. 기름이 지글지글. 이러다 뒤로 팍 눌렀어요. <laughs>
기름이 지글지글하고 있나요?
네, 지글지글.
아, 지금 지글지글하고 있네요. 자, 태양열 조리기로 팝콘이 완성.
완성.
네. <laughs> 자,
<laughs> 선생님, 여기만 뜨거워요.
네, 이쪽만 저도 탄 것 같아요. <laughs> 네, 먹어볼까요?
먹어볼까야지? 아니, 너는 가은이?
아니! <laughs> 자, 자, 가은이.
<laughs>
자, 지나가는 가은이 맛 한번 보겠습니다.
행인 일이었어?
<laughs>
<laughs> 어때?
음, 맛있네.
어, 맛있다.
어, 맛있어요?
네.
자, 자, 소리 한번 내볼까?
아, 했어요.
자, 팝콘 씹는 소리.
팝콘 먹는 소리.
자.
쩝쩝거리진 말고.
음, 맛있다. 이게 선생님이 소금을 과하게 넣기 때문에.
네.
<laughs> 음, 맛있다, 그지?
음, 맛있다.
음.
네. 태양열을.
근데 여기만 머리만 뜨거워.
음.
네.
선생님 이거 <laughs> 튀기느라고 여기가 다 빨갛게 익은 것 같아. 팝콘은 집에서 튀겨 먹는 걸로.
네.
<laughs> 자, 가은이 먹고 있어요.
네.
음, 맛있게 먹어.
네.
선생님, 우리 이제 더 이상 태양열에 대한 수업은 없는 거죠?
네. 아, 사 분기 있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너무 다 좋은데 너무 뜨거워요.
네. 선탠하고 싶으신 분들 과학관으로 오세요.
선텐이요?
네. 구릿빛 피부가 좋으시다 하시는 분들 태워드리겠습니다.
이거 그러면 아, 어, 사람들이 와서 체험도 할 수 있는 건가요?
어, 네. 코로나가 만약에, 예, 진정이 되면은 과학관에서, 예, 체험도 직접 할 계획입니다.
음. 이렇게 일 삼아서 여러 번 하는 건 힘들지만 <laughs> 체험으로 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. 음.
네, 다양한 체험 준비해 놓고 있겠습니다.
근데 저 선글라스 껴서 너무 지나가던 동네 아줌마 같지 않을까? <laughs> 괜찮을까요?
네, 괜찮습니다.
알겠습니다.
자, 그러면 우리 사 분기 때 한번 체험해 보실 분들 과학관으로 많이 놀러와 주세요.
감사합니다. 그게 장난 아닌데?